오늘 사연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 마주하게 될 선택에 관한 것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살아온 시간들, 그리고 그 시간의 끝자락에서 우리가 내려야 할 결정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많은 분들께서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영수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올해 일흔이 되셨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죠. 삼십 년간 한 회사에서 근무하시다가 정년 퇴직하신 후에도 아파트 경비 일을 하시며 꾸준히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해 오셨어요. 김영수 씨의 아버지 김철수 씨는 전형적인 우리나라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말수는 많지 않았지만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강했고 무엇보다 독립적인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아내를 삼 년 전에 먼저 떠나보낸 후에도 혼자서 집안일을 척척 해내며 자식들 신세는 지지 않겠다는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셔서 근처 공원을 산책하시고 오후에는 경로당에서 바둑을 두시는 게 일상이었어요. 건강하셨고 정정하셨죠. 저희 삼남매는 모두 결혼해서 각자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었고 아버지도 그런 저희를 보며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았어요. 큰아들인 영수 씨는 공무원으로, 둘째 딸 영희 씨는 간호사로, 막내 아들 영민 씨는 중소기업에 다니며 각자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아버지 댁에 모여 식사를 하며 평범하지만 따뜻한 가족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아버지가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게 지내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워낙 건강관리를 잘하시고 정신도 맑으셨거든요. 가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거나 물건을 어디 두었는지 못 찾으시는 일이 있었지만 나이 드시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만 생각했죠. 변화는 작은 신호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육 개월 전부터였을까요? 아버지께서 전화를 자주 거시기 시작했어요. 가스 밸브를 잠갔는지 모르겠다. 현관문을 제대로 잠갔는지 확인해달라는 식으로요. 처음에는 혼자 사시니까 불안하신가 보다 했는데 점점 빈도가 잦아졌어요. 더 이상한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평소 정확하던 아버지가 약속 시간을 헷갈리기 시작했고 장을 보러 나갔다가 같은 물건을 여러 개씩 사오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을 놀라게 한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어머니 이야기를 현재형으로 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전화하셔서 어머니가 장 보러 나가셨는데 언제 오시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어머니는 삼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영수 씨는 그때부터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했습니다. 혹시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고 무엇보다 아버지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워낙 자존심이 강하신 분이라 나이 들어서 자식들 걱정 끼치는 게 제일 싫다고 늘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혹시 병원에 가자고 하면 기분 나빠하실까봐 조심스러웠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달 전 일이었어요. 아버지가 경로당에서 바둑을 두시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나가셨대요. 그런데 집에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경로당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알았는데 아버지를 찾으러 나갔더니 아파트 단지 안에서 헤매고 계시더라고요. 삼십 년 넘게 사신 집을 못 찾으시는 거였어요. 그날 밤 삼남매는 긴급회의를 가졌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을 모두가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병원에 모시고 가는 것부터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 병원에 가시자고 말씀드렸더니 발끈하시더라고요. 나한테 뭔 문제가 있다는 거냐. 그냥 깜빡한 것뿐이다 라고 하시면서 화를 내셨어요. 자식들이 나를 미친 사람 취급한다며 며칠 동안 연락도 안 받으셨죠. 아버지의 거부 반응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평생을 가장으로서 가족의 보호자로서 살아온 분이 갑자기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 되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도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억지로 모시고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대로 놔둘 수도 없고 정말 난감했어요. 결국 둘째 딸인 영희 씨가 나섰습니다. 간호사로 일하면서 비슷한 경우를 많이 봐왔던 그녀는 아버지께 건강검진이라는 명목으로 병원 방문을 제안했습니다. 영희가 아버지, 나이 드시면 정기검진 받으시는 게 좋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 다행히 아버지도 검진이라는 말에는 거부감을 보이지 않으셨죠. 신경과 전문의인 박 원장은 삼십 년 넘는 경력의 베테랑 의사였습니다. 그는 김철수 씨와 가족들을 따뜻하게 맞이하며 먼저 가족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박 원장님이 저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가족들이 느끼는 혼란과 슬픔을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분의 존엄성을 지켜드리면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요.
박 원장은 김철수 씨에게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인지능력 검사, 엠알아이, 혈액검사 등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버지는 의외로 협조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검사 받으시는 모습을 보니까 사실은 본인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계셨던 것 같아요. 다만 인정하기가 무서우셨던 거죠. 일주일 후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 초기 진단이었습니다. 박 원장님이 설명해 주시길 다행히 아직 초기 단계라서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으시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혼자 생활하시기에는 위험한 상황들이 앞으로 더 많이 발생할 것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박 원장은 가족들에게 몇 가지 선택지를 제시했습니다. 가족이 직접 돌보는 방법, 전문 요양시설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재가 돌봄 서비스를 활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자세히 설명해 주면서 무엇보다 가족 모두가 합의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진단을 받은 후 가족회의가 다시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도 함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진단 결과를 들으시고는 한동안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러다가 그래도 아직 정신은 멀쩡하다고 하시면서 절대 자식들 짐이 되고 싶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버지의 의견은 명확했습니다. 최대한 혼자 생활을 유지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안전에 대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큰아들 영수 씨는 아버지를 저희 집으로 모시고 와서 직접 돌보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공무원으로서 비교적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었고 아내도 전업주부였기 때문에 돌봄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모시고 와서 정성껏 돌봐드리고 싶었어요. 그게 자식의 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내도 처음에는 동의했고요. 하지만 둘째 딸 영희 씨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간호사로서 치매 환자들을 많이 봐온 그녀는 전문적인 돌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언니로서는 오빠 마음도 이해하지만 전문가로서 볼 때는 집에서 돌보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점차 일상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전문 시설에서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받으시는 게 아버지께도 더 좋을 것 같다고 했. 막내 아들 영민 씨는 경제적인 부분을 걱정했습니다. 중소기업에 다니는 그로서는 치료비와 돌봄 비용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전문 요양시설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좋은 곳은 월 이백만 원 이상씩 들고 저희가 삼남매가 나눠서 부담한다고 해도 쉽지 않은 금액이었어요. 이렇게 가족들의 의견이 갈리면서 첫 번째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각자의 입장에서는 모두 아버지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했지만 서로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족 간의 의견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아내도 아버지를 모시고 오는 것에 동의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 아이들 교육 문제 때문에 걱정이 많았어요. 영수 씨의 아내는 중학생과 고등학생 자녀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예민한 시기인데다가 치매 증상이 있는 할아버지와 함께 생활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려했습니다. 아내가 아이들이 공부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인데 할아버지가 밤에 돌아다니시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시면 어떻게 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이십사 시간 돌봐드릴 자신이 없다고도 했고요. 결국 영수 씨는 가족 내에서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반대하고 동생들은 다른 방안을 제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시험, 전문 시설에 대한 편견. 영희 씨가 추천한 요양원을 견학하러 갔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요양원을 둘러봤는데 시설도 좋고 프로그램도 체계적이었어요. 하지만 아버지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시더라고요. 견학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여기 버리고 가려는 거냐? 내가 그렇게 짐이 되냐? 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한국의 전통적인 효사상에서 부모를 시설에 모시는 것은 여전히 버리는 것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버지 세대에게는 더욱 그랬습니다. 영민 씨는 현실적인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형이 모시고 산다고 해도 결국 돌봄 비용, 의료비는 삼남매가 함께 부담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요양원 비용과 집에서 돌보는 비용을 따져보니까 생각보다 차이가 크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전문적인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요양원이 장기적으로는 더 경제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영수 씨는 돈 문제로 아버지를 시설에 보낼 수는 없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동맹과 갈등이 생겨났습니다. 영희 씨의 남편, 즉 매형이 의외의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장인어른의 존엄성을 지키면서도 전문적인 돌봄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며 영희 씨의 의견을 지지했습니다. 반면 영수 씨의 아내와 영민 씨의 아내 사이에는 미묘한 갈등이 생겼습니다. 영수 씨 아내는 시누이들이 자기는 편하려고 한다고 생각했고, 영민 씨 아내는 형님 댁에서 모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새벽 두 시쯤이었어요. 아버지께서 집을 나서서 어디론가 가시려고 하시더래요. 다행히 아파트 경비원분이 발견하셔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는데 아버지는 출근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계속 나가시려고 하셨대요. 그날 아버지는 이십 년 전에 다니시던 회사에 출근하려고 하고 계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인식이 혼란스러워진 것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저희는 더 이상 아버지를 혼자 두면 안 되겠다는 걸 절실히 느꼈어요. 만약 경비원분이 못 보셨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했거든요. 사고 이후 가족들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입장은 여전히 달랐고 무엇보다 아버지의 마음을 어떻게 헤아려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저희가 가장 어려웠던 건 아버지의 진짜 마음을 아는 것이었어요. 겉으로는 혼자 살겠다고 하시지만 사실은 무서우시고 외로우실 텐데 그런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이때 영희 씨가 제안한 것은 아버지와의 진솔한 대화였습니다. 우리끼리 결정하지 말고 아버지께 솔직하게 말씀드리자고 했어요. 아버지도 성인이시고 본인의 삶에 대해서는 본인이 결정하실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은 아버지와 함께 앉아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화는 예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아버지께 앞으로 어떻게 지내고 싶으시냐고 물어봤더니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나는 어디든 상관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런 반응은 가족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정말로 상관없다는 뜻인지 아니면 체념하신 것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저희가 깨달은 건 아버지도 혼란스러워 하신다는 거였어요. 본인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상황에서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 상관없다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영수 씨는 그 순간 아버지의 진짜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평생을 가장으로 살아오신 분이 갑자기 보호받아야 할 입장이 되었을 때의 혼란과 두려움, 그리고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 그 모든 게 복잡하게 얽혀 있었던 거죠. 가족들이 가장 큰 시련을 맞게 된 것은 바로 그 다음 주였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었죠. 그런데 입원 기간 동안 아버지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셨어요. 환경의 변화가 치매 환자에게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컸습니다. 익숙한 집을 떠나 낯선 병원에 있게 되면서 아버지의 혼란 증상이 심해진 것입니다. 밤에는 계속 집에 가겠다고 하시고 간병인분도 알아보지 못하시고 정말 힘들어하셨어요. 저희도 교대로 병원에 있으면서 돌봤지만 한계가 있었죠. 이때 영수 씨의 아내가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며느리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여보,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를 돌봐드리고 싶지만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아버지께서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가 집에서 돌봐드리는 게 과연 아버지를 위한 일인지 의문이 들어요 라고요. 영수 씨는 그때 처음으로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게 효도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아버지는 더 힘들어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가족들도 모두 힘들어하고 있었고요. 한편 영민 씨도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회사에서 간병휴가를 내고 병원에 있었는데 상사가 언제까지 이럴 거냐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직장을 그만둘 수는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가족들은 각자의 한계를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사랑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너무 많았던 것입니다. 병원에서 일주일을 보낸 후 의료진에서 퇴원 계획을 세우자고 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선택의 순간이 온 것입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이 환자분의 상태를 고려할 때 안전하고 체계적인 돌봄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서 가족분들이 직접 돌보시려면 이십사 시간 케어가 가능한 환경을 만드셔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영수 씨 부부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십사 시간 전문적인 케어를 제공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저희는 정말 막다른 길에 선 기분이었어요. 아버지는 집에 가고 싶어 하시고 저희는 집에서 모시고 싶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고 그런 상황에서 뜻밖의 해결책이 제시되었습니다. 병원의 사회복지사가 주간보호센터라는 서비스를 소개해 준 것입니다.
사회복지사님이 집에서 생활하시면서 낮 시간에는 전문기관에서 돌봄을 받는 방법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주간보호센터라는 곳인데 아침에 차량으로 모셔가서 오후에 다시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였어요. 이 제안은 가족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습니다. 아버지는 익숙한 집에서 계속 생활하실 수 있고 동시에 전문적인 돌봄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주간보호센터에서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 물리치료, 그리고 다른 어르신들과의 사회적 활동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집에서 잠을 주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가족들은 즉시 주간보호센터를 견학하러 갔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요양원을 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셨어요. 여기는 낮에만 오는 거냐? 고 물어보시더니 그럼 괜찮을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주간보호센터의 프로그램 담당자는 아버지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어떤 활동을 좋아하시는지, 평소 취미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아버지가 바둑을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여기도 바둑 동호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적응 기간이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금세 친해지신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용이었습니다. 장기 요양보험을 적용받으면 월 삼십만 원 정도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제적 부담도 훨씬 줄어들고 아버지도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고 정말 우리 상황에 딱 맞는 해결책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혼자 계시는 저녁 시간과 주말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사회복지사님이 가족들이 교대로 돌봄을 하시거나 필요시 방문 도우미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현재로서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인 것 같았어요. 주간보호센터 이용을 결정한 후 가족들은 새로운 일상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퇴원하시기 전에 집 환경을 정리했어요. 문턱을 없애고 화장실에 안전바를 설치하고 가스레인지를 전기레인지로 바꾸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준비들을 했죠. 영수 씨는 아버지 댁 근처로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아버지 댁까지 차로 이십 분 거리였는데 그것도 멀다고 생각되더라고요. 그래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아내도 이제는 정말 가까이서 모셔야겠다고 동의해줬고요. 영희 씨는 간호사로서의 전문성을 활용해 아버지의 건강관리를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의료진과의 소통을 담당하고 약물 관리도 제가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주 이 회 정도는 아버지 댁에 들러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기로 했고요. 영민 씨는 경제적 지원과 함께 주말 돌봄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주간보호센터 비용과 기타 생활비를 제가 담당하고 토요일마다 아버지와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드라이브도 하고 함께 식사도 하고요. 각자의 역할이 정해지면서 가족들 사이의 갈등도 어느 정도 해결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다른 의견 때문에 많이 다퉜지만 결국 모두 아버지를 위한 마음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각자의 상황과 능력에 맞게 역할을 나누니까 부담도 줄어들고 더 체계적으로 돌볼 수 있게 되었죠. 아버지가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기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힘들었어요. 아버지가 왜 나를 저런 곳에 보내냐고 하시면서 가시기 싫어하셨거든요. 저희도 마음이 아팠지만 일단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기다려봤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아버지가 먼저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센터에서 바둑도 두시고 다른 어르신들과도 친해지셨다고 하시면서요. 더 놀라운 변화는 아버지의 전반적인 상태였습니다. 집에만 계실 때보다 표정이 훨씬 밝아지셨어요. 센터에서 있었던 일들을 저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오늘은 누구를 이겼다며 바둑 자랑도 하시고 정말 오랜만에 보는 아버지의 모습이었어요. 의료진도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이 사회적 활동과 규칙적인 생활이 치매 진행을 늦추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아버지의 인지능력 검사 결과도 이전보다 좋아졌다고 했어요. 가족들도 각자의 삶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가족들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하면 아버지를 잘 모실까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아버지가 행복하실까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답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 수 있다는 것도 깨달았고요. 김영수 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들이 얻은 것은 단순히 돌봄 방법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과정을 겪으면서 저희 가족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고 소통도 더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죠. 영수 씨는 이제 같은 상황에 있는 다른 가족들에게 조언을 해주기도 합니다. 주변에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 경험을 나눠드려요. 완벽한 해결책은 없지만 가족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찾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죠. 영희 씨는 직장에서도 치매 가족들을 상담할 때 더 깊이 있는 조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의학적인 정보만 제공했는데 이제는 가족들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죄책감을 갖지 마시라. 완벽할 필요 없다는 말을 진심으로 할 수 있게 되었죠. 영민 씨는 경제적 부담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해줍니다. 돈 문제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라고 해요. 정부 지원 제도도 많고 가족이 힘을 합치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비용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도 깨달았고요. 지금 아버지는 주간보호센터에서 인기 어르신이 되셨어요. 바둑 실력도 늘으셨고 새로 오시는 분들께 센터 안내도 해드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당당하고 활기찬 모습이세요. 물론 여전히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가끔 아버지가 혼란스러워 하시는 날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도 마음이 아프죠. 하지만 이제는 당황하지 않아요. 이런 날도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고 더 세심하게 돌봐드리려고 노력해요. 김영수 씨가 같은 상황에 있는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 모두의 문제이니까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야 해요. 둘째, 완벽한 답은 없어요. 각 가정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셋째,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되 현실적인 한계도 인정해야 해요. 사랑만으로는 안 되는 일들이 있거든요. 넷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의료진이나 사회복지사의 조언을 구하세요. 마지막으로 죄책감을 갖지 마세요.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효도예요. 김영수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효도라는 이름으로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찾는 것이 아닐까요? 김영수 씨 가족의 선택이 모든 가정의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과정, 서로 다른 의견을 인정하고 현실적인 한계를 받아들이며 함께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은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는 교훈을 줍니다. 치매는 환자 한 사람만의 병이 아닙니다. 가족 전체가 함께 겪어나가야 할 여정입니다. 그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무엇이든 그 선택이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며 깊은 고민에 빠져 계신 모든 분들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고 서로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이 전해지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